자리에 편안히 앉습니다. 바닥에 앉기 힘드신 분은 엉덩이 밑에 쿠션을 받치거나 의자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어깨를 귀에 닿을 듯 천천히 올렸다가 뒤로 젖히며 가볍게 내려놓습니다. 턱끝을 쇄골 방향으로 살짝 낮추고 혓바닥은 입천장에 부드럽게 붙입니다. 천천히 눈을 감고 입은 지그시 다물되 턱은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코끝을 통해 들어오고 나가는 공기 입자의 흐름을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공기 입자는 눈에만 보이지 않을 뿐 꽤 크고 거칠어서 콧속 점막 그 안쪽을 스칠 때 감촉을 만들죠. 공기가 코끝에서 콧구멍, 비강, 기도, 허파 깊숙이까지 들어오고 나가는 동안 그 감촉에 마음을 두고 바라봅니다. 들숨에는 체온보다 약간 낮은 서늘한 공기 입자, 날숨에는 어느새 허파 바닥에서 데워진 따뜻한 공기 입자, 그 일정한 공기 입자의 흐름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그 사이사이 생각이 이것저것 떠오르면 그저 떠오르는 대로 바라봅니다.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생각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봅니다. 이제 의식을 기도 중앙, 기도 중앙에 집중합니다. 기도 중앙을 가볍게 좁히고 날숨을 길게 해봅니다. 들숨은 그저 수동적으로 살짝 마시고 기도를 좁힌 채 날숨을 평상시 호흡보다 일 초 정도 길게 내쉬어봅니다.
내쉴 때마다 기도 중앙 성대 경막을 더욱 섬세하게 조절하며 마치 잠자는 아기의 코 고는 소리처럼 쌕쌕 공기 입자 부딪히는 소리를 내어봅니다. 그 소리가 일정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내쉴 때마다 좁아진 기도 틈으로 공기 입자가 천천히 빠져나가는 것을 바라봅니다. 혹시라도 생각이 이것저것 올라오기 시작하면 길게 내쉬는 호흡과 함께 코끝을 통해 흘려보냅니다. 길게 내쉬는 호흡과 함께 코끝을 통해 흘려보내는 것을 반복합니다. 자, 이제 조절하던 기도 중앙 성대 경막을 이완하고 편안한 자연호흡으로 돌아갑니다. 편안하게 일어나는 자연호흡을 그저 있는 그대로 관찰합니다. 이제 서서히 호흡과 함께 외부 의식으로 돌아올 준비를 하겠습니다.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더 길게 내쉽니다. 숨을 마시며 맑아지고 숨을 내쉬며 상쾌해집니다. 천천히 손바닥을 가슴 앞에 마주하고 따뜻해지도록 몇 번 비벼줍니다. 따뜻해진 손으로 가슴에서 아랫배까지 쓸어내려줍니다. 이것으로 호흡 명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